잘 들어가 보라.
언제 들어가?
<clears throat>
안녕. 안녕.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
응.
라이브 돼 있나?
안 돼 있어.
끄고 와도 돼요? 하얀나. 깎고 와도 돼요?
어,
하얀나.
나 들어왔어. 아, 8시에도 하나도 안 들어왔네.
근데 자기는 왜 안 떠? 사람이?
내 거에는 하나 떴는데.
그래?
응.
언니 차례? 언니부터야.
이제 하면 자기 떴네.
또 할 건데. 내 하나 보고 있는데 할 거야?
어디 엄마 어디 떴어?
어차피 이거는 추첨이니까.
엄마 어디 떴어? 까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강변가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하얀나.
<laughs> 자, 저희는 또 캠핑을 왔습니다. 제가 고지를 해드렸듯이 저희 캠핑이 오늘 캠핑장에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 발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 받침대를 안 가져와서 제가 지금 손을 잡고 있어가지고 제 얼굴 잘 안 나온다는 점, 그냥 우리 아리 별이 얼굴만 봐주세요.
한 명 뜬 것 같은데.
자, 오늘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지금 <clears throat> 어이구, 여기 보시면은 요거 루메나 가습기 요거 두 명 추첨하고요. 그리고 아쉬우니까 5분한테는 저희가 소소하게 스타벅스 커피 쿠폰 교환권, 커피 교환권을 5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이따
교환권은 얼마 상당이죠?
교환권은 저희가 아직은 <laughs> 크지 않아서 한 1, 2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하이, 와요돼요?
이해해 주시고요.
하얀나.
아, 알았어. <laughs> 자, 그럼 뭐 더 들어올 사람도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희 목적은, 라이브 목적은 추첨이기 때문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평하게 우리 아리와 별이가 추첨할 거고요. 그래도 요번에는 조금
글자는 아빠가 말해줘요.
저번보다 조금
많아졌어.
참여자가 많아가지고 어? 오, 벌써 9명 들어오셨습니다. 와, 대박. <laughs>
7명 뽑을 거예요. 7명.
일단 처음에 2명, 2명 루메나 가습기 추첨을 하겠습니다. 공평하게 제가 잘 섞었고요.
그 다음에는 7명 뽑을 거예요.
아니야, 5명.
5명이야?
자, 추첨할게요.
2 더하기 5는
자, 아리가 먼저 한 명. 여기 보지 마. 여기 보고 뽑아. 그렇지. 하나 뽑아야 돼. 하나만. 그렇지.
하나 맞아?
하나만.
못했어.
펴봐. 뭐라 적혔네, 보자. 어? 첫 번째 루메나 가습기 당첨자 나왔습니다. 반짝반짝님.
그 사람이 어딨어?
보이시나요?
19명이요.
반짝반짝님, 반짝반짝님.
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별이가 골라.
별이.
골라, 골라, 골라.
얘 뭐고? 꼬았어?
펴봐. 어?
아니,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laughs> 자, 온스의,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온스의 하루다꾸님. 오, 이름, 닉네임이 참 기네요. 은스의 하루다꾸님 축하드립니다.
은스라니, 온스, 은스는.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해야지.
축하합니다.
<laughs> 자, 루메나, 아니, 잠깐, 기다려. 천천히 기다려. 일단 두 분, 루메나는 가습기 두 분 당첨되셨고요. 이제 총 5분 스타벅스 커피 교환권 추첨하겠습니다. 자, 공평하게 또 섞고.
언니부터, 언니부터 알았지?
자, 언니부터.
알았어.
자, 펴주세요. 아니, 기다려, 별이야.
아, 별이야, 기다려.
빨리 펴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어? 오! 오늘도 설아랑님. 오늘도 설아랑님.
설아?
아우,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 커피가 걸렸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별이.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야?
설아입니다.
아, 몰라.
설아이 뭐래?
아빠. 펴봐.
재밌나봐. 별이 표정 봐.
오!
이거 3개.
정지혜님, 정지혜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세 분 더, 세 분 더.
커피 안 좋아해.
아니야.
아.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싸우지 마라. 자, 아니, 기다려, 기다려.
오, 오, 오.
아, 영어로 내.
영어로 돼 있어?
<laughs>
아, 잠깐만. 인한정?
아, 왜 이렇게 길어?
INHANJEONG님. 이한정이라고 읽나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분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더.
정인아님 같아.
아, 그래? 모르겠어.
이난정.
<laughs>
응.
세 명 다 뽑았다.
27분이 보신다. 웬일이야.
오락가락 하시는 거.
아이고, 5명을 줄었네. <laughs>
뭐, 꼬 이러건데.
이거 못 꺼.
자, 네 번째. 나나 푸딩님. 아니야, 이제 끝났어.
나나.
나나 푸딩님 축하드립니다.
나나핑. 나나핑.
나나핑 아니야.
흥.
자, 마지막.
티는, 아니.
언니.
이제 마지막.
아니, 별이 하게 해주자. 알았지?
그래, 별이하게 해주자.
마지막 별이 하게 해주자. 나중에 아리가 두 번 더 해. 자, 별이 한 번만 마지막. 그치?
그래.
하나만 골라, 하나만. 자, 끝났습니다.
봐봐.
마지막. 오, 오, 오.
마지막은 누구, 마지막은
어우, 저 조그마한 손가락 가지고.
누굴까? 마지막은 누굴까?
언제 피니?
마지막, 마지막.
어? <laughs>
마지막.
어쩌라고님 축하드립니다.
어쩌라고니? 또 나왔어, 또!
또 나왔어. 이분 되게 운이 좋은가 보다.
나도. 또 나왔어!
자, 당첨자 모든 분 축하드리고요. 지금 루메나 가습기 두 분, 그리고 커피 쿠폰 교환권 5분 <laughs> 당첨되셨고요.
똑같은 분 두 번 나.
제가 댓글로 당첨되신 분한테 개별적으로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당첨되신 분들은 그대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끝내긴 아쉽지만 저희가 뭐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일단 저희는 하던 캠핑 마저 할 거고요. 오늘 캠핑한 영상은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나중에 영상을 올릴 테니까 많이들 봐주시고요.
나도.
아, 두 번째 라이브인데 오늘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재밌게 될 것 같긴 하네요.
아빠 여기에 그 사람들 여기에 이름 다시 보게 올려줘.
이따가 내가 올릴 거야.
추워.
자, 그러면
안녕해, 이제. 마지막 인사해.
처음에 저희는 다시 캠핑을 하겠습니다. 다음 구독자 이벤트 때 또 라이브로 찾아뵐게요.
지훈이 엄마 안 나왔어. 지훈이 엄마.
다시 구독과
인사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laughs>
<laughs>
눌러주세요. 하나님아, 나도 할 거야.
사랑합니다. 안녕.
나는 내가 할 거야.
알았어.
나도 할 거야. 저.